하나님 말씀 시편 42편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아멘. 10여 년 전 부산 방문 시 찜질방에 가본 경험이 있습니다. 거대한 규모였습니다. 특히 제 눈에 띈 것은 엄청난 세기와 굵기로 쉬지 않고 물이 떨어지는 실내 폭포였습니다. 폭포수가 떨어지는 지점에 서봤더니 전신 마사지가 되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참 좋았습니다. 폭포 마사지를 마치고 옆에 있는 탕에 들어가 앉았습니다. 그 폭포수는 그 밑에 사람이 있든 없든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좀 그 밑에 가서 마사지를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 힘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낭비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폭포수를 끊임없이 내려주십니다. 멀찌감치서 바라보며 영혼의 갈급함 속에 허덕일 필요가 없습니다. 폭포수 아래로 나아가서 그 밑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힘을 느껴야 합니다. 인생을 더 의미 있고 더 위대한 인생으로, 주님께서 더 기뻐하실 인생으로 만들어가고 싶은 의욕과 능력을 위로부터 받아야 합니다. 변함없는 은혜의 폭포수 아래 끊임없는 노출, 이 은혜를 거부하면 위대한 인생도 의미 있는 인생도 나와는 무관한 것이 되고 맙니다. 아주 가까이서 은혜를 직접 보고도 그 은혜를 거부했을 때 천사가 사탄으로 바뀌었고 12 제자 중에 하나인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사단의 일에 가담하게 되었습니다. 철저하게 갈보리 언덕의 은혜, 샘물과 같이 솟아나는 십자가의 은혜를 갈망합시다. 때로는 시원하게, 때로는 강하게, 때로는 촉촉하게, 때로는 잔잔하게 찾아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합시다. 여기에만 생명이 또 생명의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아멘.
답답해질 때 시원함으로, 갑갑할 때 개운함으로 찾아와 주시는 주님, 저희들에게 새로운 영적 본능을 불어넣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로운 영적 본능이 충족되지 못할 때 시냇물을 찾는 사슴의 갈급함으로 주님을 찾는 훈련, 그리스도의 인생입니다. 이 훈련에 성실하게 임함으로써 영적 갈급함을 늘 체험받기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싱싱한 인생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 인생의 시냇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